뭐야? 라데시 형 룸 버그 걸린 것 같은데?
어, 착취 뭐야?
아 뭐야, 나 룸버거 걸렸는데?
아, 어, 교수님 착취 걸었어. top laner시구나.
스왑하고 안 바꾼 것 같긴 한데. 네.
아, 룸 바꿨네.
눈을 맞추고 가격을 했네요.
맞췄네. 룸 맞췄네요.
아이 뭐야, 룸 맞췄는데?
일단 나 자, 주, 주만 한번 싸볼게.
아니야 아니야, 마지막 하고 내가 swap 룬을 안 냈네.
하나씩
swap 끝까지 하고.
Go go go.
구하자.
오케이 오케이. 조심.
아, 맞 쏠 거야. 부시에서. 오케이. 이제 Q 빠졌고. 카르마 여기 있다. 나 고치 맞출 생각도 할게. 갈게. 난 천천히 하면 돼. 고치 오 초.
별로 안 찍는단 말이야.
음. 초반에는 bottom 라인 밀려요.
나쁘지 않은데? 피 많이 걸려서.
아, 이제 비전 빠졌고.
그리고 아 대포가. 어,
나 여기로 나갈게 이제.
음. 어, 봐도 돼?
싸운다 싸운다.
음.
탈리아 먼저 움직여요.
음.
카르마 봐봐.
카르마 뭔데? 잡아 잡았어.
카르마, 카르마, 카르마.
탈리아 밑에 봐요.
아. 카르마, 어, 잡았고.
탈리아 계속 간다. 탈리아 간다. 아래.
이지를, 어, 살려왔어, 살려왔어.
끝.
어비.
아, 까비.
나도.
응.
아, 내 앨리스가 너무 빨리 녹아서 깜짝 놀랐네.
아까, 어, 나, 나한테 힐 들어왔으면은, 나 한번 줄타기 됐는데.
아니, 내가 힐을 줄 거거든. 내가 줄타기를 할 줄 알고 좀 아끼고 있었네.
여기 이게 뭐야 이거 씨발.
뭐야, 이거 보자 이거 보자 이거.
탈리아 왼쪽이고.
나는 웬만하면 죽을만 하겠다 이거.
음.
아, 소리.
산드 산드 살았어 살았어. 아 씨발.
오, 나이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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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비에고 노플?
얘기 좀 해주세요.
죄송합니다.
네, 괜찮습니다.
카르마도 왔다. 미드 선push 밀려.
아, 오케이.
어 지금 지금 한턴 찌르는 거 조심. 찌르고 유충 갈만해. 나 이쪽 킬 쓸게. 간다. 이거 터트리지 말아봐.
신드라 육 되나?
나 육 대
예고가 올 수가 있어?
아, 어.
그냥 bottom.
육 대 먹으면 육 대.
비에고 top, 비에고 top, 비에고 top.
아 아래쪽 이거 mid 보자. 우리 mid 보자 mid 보자.
아, 다 죽었다 이거.
어.
음.
여기서 볼게. 여기 오는 거 볼게.
돌아온다.
신드라 이쪽 킬 써, 이쪽 킬
어.
어.
쓸 생각해봐.
다 봐줄만한가 형 이거?
어 지금부터 갈게. 지금부터 갈게.
어, 오케이, 오케이.
어.
카르마 노플, 카르마 노플.
죽었다 이거. 어, 노플?
아, 안 되겠다. 아, 아, top 뒤에 있는 것 같은데, 비에고?
응, 그런 것 같아. 얘 안 빼네.
아니야 아니야 우리 우리 정글 온 거 같은데.
어, top 뒤에 탈리아가
우리 정글이야 우리 정글.
이 씨발 여기 있는 거야.
저렇게 세게 나올 리가 없.
아
아.
나 죽었다 씨발.
넘어갔네.
나왔어, 왔어. 비에고 노플, 비에고 노플.
나 죽었어 죽었어 이거. 어, 잠깐만 일단 콜 써볼게 이거.
비에고 노플이거든? 나왔어? 응.
나 이게 다거든?
얘 너무 나오긴 해.
아, 여기까지, 여기까지. 얘네 피 많이 뺐어.
어, 우리 정글 들어갈게.
잘 살았다. 어. 용 사십 초고.
시야 잡고 위로 올리는 무빙하자. 이즈, 이즈.
여기, 여기.
어, 이즈 비전 빠졌다. 노플. 이즈 노플, 이즈 노플.
뒤에서 카르마 나온다.
잡았어, 잡았어, 잡았어.
나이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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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카르마 노플.
카르마 노플.
카르마 노플.
이렇게.
지금 아타카 치러 갔을 수도 있어.
사 번 와드 되나 여기? 얘네 아트라 이거 치고 있을 만한데.
어떻게 되나?
나 없어.
어?
나 쿨.
마오카이 노플, 마오카이 노플, 마오카이 노플.
이게 노플 여기.
천천히. 맞으면서.
마 마오카이부터 해봐 일단. 빼면서 해, 빼면서.
응.
빼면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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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빼면서.
천천히, 천천히. 어, kiting 구도, kiting 구도. 마오 노플.
어 빼면서 하면 돼, 빼면서.
가는 중.
아 오케이 오케이. 이러면 아타카토 벌었어.
마오 없다.
나이스.
이즈리.
어, 아타칸 안 먹었고.
마오 노궁.
음.
이거
다 잡았어.
나이스.
나이스.
나이스. 어, 노플 노궁이야.
제이스 그 탈려 노플.
음. 마오 노플 노고.
이거 하는 하는 신용 해주면은 나 탑, 탑이 깰 수 있다.
어, 마오카이가 top 가야 되잖아, 이거. 아타칸 안 미드 한다, 미드 한다.
아 비전 빠지긴 했다.
비전 빠졌고.
이거 마오카이 탑 탑 빠졌다 이거.
어, 이, 이,
음.
아 이 새끼 뭐야 이 새끼.
나가볼게.
뒤에 다 있어, 뒤에 다 있어.
아 여기까지만.
이거 보자. 여기 조금씩 보자. 너무 나중에.
나 지금 나만 보는 턴이긴 한데 이거 싸움 볼 수 있나 이거?
어, 좋은데?
나이스. 비전 빠졌고, 비전 빠졌고.
좋은데?
형 박아도 돼, 박아도 돼 형.
쭉 가자, 쭉 가자.
어, 노플, 노플, 노플.
잡았어, 잡았어.
나이스.
볼게.
어.
노플?
노플, 노플.
어 노플.
안돼 안돼 더 안돼 더 안돼 더 안돼.
아, 비에고 노플, 비에고 노플.
어 이거 아타칸 먹자 이거 탈려 그 뭐냐 아니 마오카이 붙겠다 이러면. 아 이러면 그냥 접자 접자 접어도 될 듯?
음.
아 그냥 안 하는 게 나을 듯, 안 하는 게 나을
마오
아 한번 접자 접자
듯.
노궁이긴 하고.
접자.
아 저, 저, 저. 여기 시작이지.
애들 부르기만 하고. 그리고 제이스가 세 개 하게, 어, 세 개 하라 하고, 미드 가자.
어 미드 세게 가자. 어
방금 턴 좀 잘 벌어주긴 했다. top 깼어 이러면.
어. 좋아, 좋아.
나이스. 다시 아타칸 다시 내리자.
야, 이제 간다, 이제 top에서.
아,
다시 내리자. 다시 내리자.
아 top 비에고 top 비에고
아타칸 다시 내려, 다시 내려.
어.
웬만하면 죽을 거야 이거.
아, 비에고 top, 비에고 top.
확인.
이거 근데 빨리 죽어서 치다가 안
어.
아 이러면 아 이러면 집 찍어 집 찍어 집 찍어.
될 것 같아.
아, 아.
어, 안 돼, 안 돼. 바론도
안 된다, 안
어 피 너무
나가, 이거.
된다.
너무 길게 가면.
어.
응.
음.
여기 텔타게 와드 박아줘야 돼.
어, 탈려, 탈려, 탈려.
여기 못 들어가, 나 지금. 마오카이 때문에. 마오카이 돌아.
이즈 노플, 이즈 노플, 이즈 노플.
이제 노플.
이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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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봐줄래 형 이거 봐줄래 이거 그냥?
얘도 안 된다? 아, 이판 너무 터졌네.
아.
아쉽다.
음.
그럼 게임 뭐 어떻게 해줘야 돼? 나도 잘 모르겠네.
아, 아니, 교전에서 우리가 손해봐가지고.
<clears throat> 동화가 왜 맨날 이런 말을 하는지 알 것 같네 갑자기. <laughs> 아 뭐 탱커 해줘? 탱커 해주면 bottom 게임 bottom에 그냥 평상시 있어줘도 돼.
아니, 근데 이거, 그게 뭔지 알아? 우리, 우리가 싸움 져서 그런 거야. 뭔가 그때 졌어.
음. 이즈 노플 노플.
아,
제이.
이제.
너무 터졌어. 근데 초반 싸움 이게 원래 안 되는 건데, 원래 솔직히 힐이랑 상관없긴 하거든. 내가 방어막이었으니까 원래는. 근데 이건 내 생각인데, 싸움을 볼 거면 짜오 스킬 쿨 없는 걸 알았어야겠다. 안 그래? 짜오 스킬 하나도 없어가지고 딜 박았는데 카르마 풀피 안 까이네.
근데 이거는 그냥 내가 봤을 때 녹여도 질 것 같은데?
아니 그것도 그건데 그냥 짜오 스킬이 하나도 없어가지고 우리 안 하는 게 맞는데 갑자기 뭐 돼버림.
음.
아, 여기서 그냥 딱 Q까지 하고 줄타기 했으면은 뭔가 다음 사이즈 보면서 괜찮았을 것 같은데.
그런 각도 있긴 한데.
어, 딱 Q 줄타기 하고 다음 각 보면은.
넘어가자. 어쩔 수 없어.
아, 그거였으면 조금 달랐을 것 같긴 하다. 풀 쓰면서 뭐 어떻게?
음, 내가 줄타기로 스킬 하나 씹었으면은 이겨, 이긴
뭐
어, 나도 힐을 좀 재고 있던 게 어차피 줄타기 있어서 재고 있던 거라.
싸움이었을 것 같은데.
어디가 좋아 보여 그래서? 근데 어제 나는 레드도 괜찮아 보여. 어차피 서포터 픽할 수 있고 뭐 블루 이 점 지금 없으니까.
그냥 블루를 할 생각을 하고 그냥 이, 삼의 미드 정글을 같이. 아, 나 일 미드가 나와 보이긴 하거든 솔직히 말하면 지금.
나도 그- 나도 그냥.
아, 일 미드가 맞아 아마 생각해도 지금.
근데 모모 남았어 일단 수비하는
그러니까 깐서 너 뭐가 남았는데?
아니, 근데, 분, 카시, 멜, 갈리오. 근데 그냥 카시 박아도 될 것 같은데, 남은 피. 아리 배난당하면 아리가 나을 것 같은데. 저기, 갈리오 괜찮죠?
상대가 갈리오 해도 괜찮나? 음.
르블랑 풀고 그래.
다시 하세요. 카시 해.
르, 르블랑 백.
그러면 자신 있는 거 하고 일단은 흐웨이 아, 뭐 흐웨이 아리 순으로 하고 일 미드 가고 이, 삼에 내가 봤을 때 형이랑 나랑 나가자.
오케이 오케이.
bottom 내려가고 그냥.
그래 그러자.
그래요.
그게 맞는 거 같아.
오케이.
아리 밴 할 거 같은데? 아리 밴 하네.
다시 일 픽.
다시 하시죠.
이러면 카시 할게요.
음.
오케이.
다이라크를 먼저 나가네?
아카.
어 이런 bottom 나가야 되나?
나가야지.
원딜 좋은 거 뭐 있나?
어 bottom 나가.
징크스?
징크스도 아펠이다. 나 아펠 할까?
너 편한 거? 너 하고 싶은 거?
어, 나 아펠 할게. 아펠 하고 서포터 다른 거 봐줄래? 뭐 쓰레쉬도 좋고 나 형이 편한 거 하면 될 듯?
어. 노틸 레오나 쓰레쉬인데.
그 정도면 내가 뽑을게. 선택을 나갈게. 그냥 어차피 세 개 있으면 내가 나가는 게 맞는 것 같거든.
그래 산테 하자.
어, 서폿 많아. 어, 서폿 많아.
아필이랑 섞을 게 많으면 내가 나갈게.
그래, 그래.
뽑을게요.
응.
음.
카시 상대로 빡센 거.
아니, 또 뭐 하시지?
찍스 이런 거.
그러니까.
아,
찍스 어떤데? 찍스밴. 나르?
스를.
아, 근데 미드 그렇게 안 클 것 같은데. 내가 나르 이런 거 빼는 게 낫, 낫지 않겠어? 어, 뭐 피오라 같은 거.
그냥 직스 변할 바에 나르가 나아 보이긴 함.
아,
어, 나 나르가 나아.
나르 자르자.
자르자, 자르자.
나 릴리아 어떤데? 아 근데 자르반 괜찮은데?
릴리아 또 아이가 계속 읊어봐. 계속 읊어봐.
나도 자르반 나쁘지 않아 보여.
릴리아 자, 자르반 난 좋아 보이는데? 자르반. 그 다음에 릴리아 그라가스. 아, 글간 좀 별로.
난 차라리 그라가스 할 거면?
글가도 괜찮아. 글가 할게 그럼.
뭐 할래?
어, 차라리 긁어.
글가 좀
그 차라리 한 방 있었으면 좋겠어.
그래, 이걸로 구도 잡아주는 것도 좋아. 상대 이니시 걸 때 뒷라인 뭐 날리던가.
어.
나쁘지 않아 글가.
뭐야? 라데시 형 룸 버그 걸린 것 같은데?
어, 착취 뭐야?
버그난 듯? 안 바뀌었나봐. 착취 들어졌어.
아 뭐야 나 룸버거 걸렸는데?
어, 어, 교수님 착취 그라스 top laner시구나.
스왑하고 안 바뀐 것 같긴 한데.
맞추고 가격을 했네요.
아, 룸 바꿨네. 맞췄네. 룸 맞췄네요.
아이 뭐야, 룸 맞췄는데?
일단 나 자, 주, 주문 한번 싸볼게.
아니야 아니야 마지막 하고 내가 swap 룬을 안 냈네.
화장실 좀 가도요.
swap 끝까지 안 보고.
애매하네. 내가 맞추긴 했는데 바꿔서 바뀐 거라.
어, 룬을 맞추긴 했는데.
Go go go.
구하자.
오케이 오케이.
착취 들었으면 탱 가야 되는 거 아니야, 근데?
나는 근데 뭐 굳이긴 해. 그냥 딜 가도 될걸? 딜 가도 될 듯?
음, 길 가도 돼. 괜찮아.
어, 딜 가도 돼.
그래?
체력 높고 좋지 뭐 씨발.
어, 자, 잘해보자.
어, 마순팔까지 찍으셨네?
앞라인만, 우리 일하는 구도만 잘 잡아봐, 진짜.
<laughs> 어, 마순팔 좋으시다. <laughs> 어, 철거 한 번씩 한번 쳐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철거라서 이자고. 그래.
에.
확인했습니다.
괜찮아요. 멘탈 잡고.
조합 조합 괜찮아요, 우리.
괜찮아요?
에, 플레이 잘해봅시다. 최대한 라데시형 성장형 정글이니까 어,
그냥 대놓고 그냥 나 들어가서 와드 박을게.
이게 내가 봤을 때
깐숙이 와드 할게.
성장 안 말리는 위주로 하자.
이거 무조건
야, 라칸 라칸.
미드 조심.
그냥 무조건 이거 우리 먼저 쳐야 될 것 같긴 하거든?
음.
야.
봐줄게.
빼면서 해야긴 해야 될 듯.
어, Q 쓰고 빠지면은 아, 플래시 쓰면 조심해야 돼.
어, 야 이거 야 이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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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공 미쳤는데?
아, 아, 오공 빨렸다. 오공 빨렸다.
어, 나이스.
오공 노플, 오공 노플.
오공 오공 잡았어.
알겠어, 뒤에 해봐.
나이스.
나이스.
해봐 해봐. 나 착취라 존나 세.
나 더 안 돼. 나 더 안 돼. 나 더 안 돼.
아, 더 빨리지 마. 더 빨리지 마.
나 더 안 돼.
이러면 끝.
어, 나
아, 나이스.
오공
오공
풀 썼어,
노플.
노플.
내가.
잘해봅시다.
오케이.
네, 좋아요. 저 착취도 두 개 쌈. 맞은
좋아요. 개꿀.
좋으시다.
네, 개꿀이에요, 저 지금.
어.
Bottom 노아대야? 아, 노아.
어, 노아드긴 해.
확인. 지금 한
아, 나 그래. 육 초.
음, 대놓고 간다.
딜교가 나오면 어,
나이스.
나이스 미드.
나이스.
어, 내 위치 봐줘.
야, 싸움가 볼게.
아, 나 일로 크게 돈다.
바텀. 아, 풀, 풀 할게.
아, 나 지금 다시 갈게, 다시 갈게.
아, 노플, 노플, 노플.
와봐, 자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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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자야.
아, 아. 풀 뺐어, 풀 뺐어, 풀 뺐어, 풀 뺐어. 자, 자, 자.
나이스.
나이스.
제가 맞았네요.
나이스!
딱지도 뜯었고요.
나 라인 밀어줄게요.
자, 노플.
오공 위쪽이라고 생각하세요.
한번 뭐, 집 타이밍을 잡아줘야 되나? 키가 좀 안 좋아.
나이스.
나이스!
나이스.
나이스.
미친놈, 미친놈.
아, 오공, 오공 여기 있었어. 오공 여기 있었어. 오공
제가
얘는 안
팔백.
먼저 가요.
아, 봐줄게.
꿀열매 있어.
어, 꿀려면 나온다.
자야 안 보여. 자야 진짜 안 보여.
아, 뭐야, 이거
왔어요, 왔어요.
아, 맞다.
미친놈인데.
야,
야, 이거 한번 끌자.
응? 오케이. 직스 풀은 있고.
좋은데?
잡았어요, 잡았어요.
다시 빼면서. 나이스.
풀 없나?
나이스, 굿. 없나 본데?
뭐지?
나이스. 이걸 나오네, 근데.
뭐야, 이게?
나랑 싸울 땐 안 봐줬는데?
얘네 뭐해?
형,
다 벌레 컷.
나이스!
이거 오공, 오공 쳤을 것 같아. 나이스.
좋은데. 이대로만 가도 이겨요, 저희.
너무 좋아요, 지금.
아, 이대로만 가도.
상대 그냥, 그냥 어르신들이라 그냥 힘든 듯?
간 미드였고.
아니면 이거 한번 피 한번 갈자. 그냥 top텔 쓸래?
아, 이거 씨발.
아, 나 피 한번 갈게.
야, 형 mana 없다, 얘 mana 없다.
어, 얘 공만 안 돼.
음.
이건 어떨까?
오케이, 난 미드로 갈게. 어.
형 mana 얼마 안 남았거든?
만화 이제 된다. 이제 만화 돼.
어, 이제 된다, 이제 된다.
이거 어떤데, 지금 나 이렇게 하는 거?
아, 한 입만?
먹어도 돼.
나이스.
이러시면 애들 올라간다.
유충하자. 음.
이거 그냥 나 평생 주도권이라서 내 턴에 맞춰도 되겠다, 이거.
얘네가 저런 분.
집 갈 거야?
어, 나 이거, 아, 나 이거 하나
리콜이지.
아,
먹고 싶어.
나,
리라인.
아펠리오스 한 라인하고 집 가면 좋대. 용 삼십 초거든, 근데?
그럼 용이 애매. 야, top을 잡자, 그냥. top, top 잡는 거 어때? 그냥 용 줘야 될 것 같아, 나는. Top으로 갈게.
눈탄, 오케이.
아.
미드, 미드 뒤쪽으로 마이크, 라칸 가는 거 조심해, 오공이랑, 깐수가.
음.
어, 위쪽 무빙 하면서 하면 될 듯?
갈게, top 갈게. 나 기다려.
끝인데, 형? 어, 이거 받으려고 하는데, 이거? 야, mana 없어, mana 없어, 형. 잡았, 됐어,
뭐야, 이거.
노플,
됐어, 잡았어, 잡았어.
원래 컷.
노플, 노플.
나이스.
나이스. 탑 타워 깨줘.
한 밀었다, 이러면.
나 라칸 때릴게.
야, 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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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텔.
이러면. 텔텔텔텔텔 mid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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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mid.
여기 여기 뒤에 텔, 뒤에 텔, 텔.
나 죽었어. 버려 버려.
아, 나 말파만 볼게.
말파 먹어라, 말파 먹어라. 여기 말파. 형 말파부터.
어?
오케이, 미드 죽었네.
라칸이 풀 써가지고 어차피 죽어야 돼 너.
응?
어.
아, 오케이 오케이.
이거 근데 할만하거든
라칸
아, 우리는
형. 할만해,
라칸부터 천천히
괜찮거든?
할만해.
때리자. 어.
천천히 해봐.
아, 사 대 오 할만한데 진짜로 이거?
어.
라칸 노플 노궁이야.
어.
라칸 노플 노궁.
얘 또 궁 못 써, 궁 못 써, 궁 못 써.
말파 잡았고 good.
천천히 빼면서 어 다시 미드 하자. 미드하고 용하면 될 듯?
가져가자.
사 대 사는 하자.
음 여기 텔 좀.
근데 내가 가면 미드가 밀려서 좀 불편해지긴 하거든 이거.
아래로 나오긴 한다.
그냥 텔 찍어줄게 그냥 이거.
어 어.
어, 그냥 말파 텔 못 끊었어. 말파 텔, 아, 끊겼다. 나 텔 끊겼다 이거.
어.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응. 내가 미드 받을 생각할게 이거.
아 이거 앞에로 앞에로 그냥 앞에로 갈게.
사 대 사야 사 대 사.
앞으로 갈게.
어.
형 근데 이거 뒤에 라인 봐줘. 형 뒤에 봐주면서 해.
이거 먹어줘야 돼. 이거 먹어줘야 되는데.
아니 아니 이거 교전부터 교전부터.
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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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자. 어?
우리가 좀 못 껴 이러면.
아, 이거 형 못 가 그거 형 이거.
엄마? 도전 안 좋다? 빠져볼래?
이거 꼬딱하니까 맞짱 다시 뜰만하지 않아 이거
어
어, 먹긴 했다, 먹긴
형?
먹긴 했네.
했다, 먹긴 했다.
이거 여기 아리 봐줄래?
얘네 상태 많이 안 좋아?
까비.
라칸 노고? 라칸 잡았고. 아펠리오스, 아, 오공 맞아? 오공 잡아, 잡플.
나이스.
자, 옆에 오공, 오공, 오공.
자야 노플. 나이스.
나이스!
지렸고.
아!
어 다행이다 깐수가. 어, 궁 잘 썼다.
와, 지렸고.
쏘리.
이게 우리가 내려가기 참 애매한 포지션이라.
형 그거 근데 어, 딜러진 포지션 보면 가기
아 그랬어? 미안 미안.
어.
진짜 어렵긴 했어.
어.
내가 미드 같이 미는 게 낫잖아.
파워마?
난 이거 얼마 안...
야 미드 같이 서줄게 그러면.
잘
불안하고.
어, 그게 나을 것 같아. 어차피 bottom은 자기 끝이.
미드 이 차 이 차까지 갈게 나.
이 대 차.
아 이거 어 이거 괜찮은데? 미드 차 그거 돼요? 야 top이 저거 괜찮을 것 같거든?
몰라요.
그냥 무시해도 말파 커도 상관없으니까 한번 끌어봐도 그냥
아.
안 돼요. 얘 노공이긴 해.
오케이, 오케이.
어.
미드차 타업이 별로 없으니까 깨면서 뭐, 그럴각이나
어 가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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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자.
뽑아.
볼게, 그럴각이나 볼게.
나비?
와, 시원하고. 오케이.
이거 한번 박을 만할 것 같은데?
박을 수 있지 않나?
야 잠깐만.
어, 여기니시 생각하고. 미드, 미드. 나 라칸한테 공 박을게.
끊어 끊긴 했어 끊긴 했어.
아, 딜라인 맞아, 딜라인 맞아.
뒤에 텔 탔어, 뒤에 텔 탔어, 뒤에 텔 탔어, 뒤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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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뒤에.
어.
뒤에 말파.
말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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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말파.
아니 괜찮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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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괜찮아.
깐숙이 조심.
어.
말파 위치 어디야?
나, 나 괜찮아, 난 괜찮아.
아래쪽이야?
여기 오른쪽, 오른쪽, 늑대 쪽, 늑대 쪽.
아.
나 이번에 노플.
여기 아래 볼 수 있나? 위에 볼 수 있나? 여기? 오케이 끝 끝 끝 끝.
난 가능, 난 가능.
어.
나 뿔 없어.
직수 노플이고. 말파 하나 땡겨볼게, 그냥.
이거 한번 억제기 타워는 안 되겠다. 아직 쓰라서 안 되겠다. 그냥 그만하자.
음.
어.
던져줘도 좋을 것 같아, 길 못하게.
음 오케이. 상대 그냥 딜로
그냥 바로 이거 서보자 이거 형.
라칸 이제 시야 먹으러 간다. 라칸 시야 먹으러 가.
이거 옹도 집일만 하거든 형 이거?
어.
와드 없다 와드 없다. 이거 버스 할만 하겠다 이거 잘하면.
어. 시작, 시작, 시작.
오케이. 위에 와드
와드
아, 와드 받고, 와드 받고,
해줄래? 위에 와드?
맞긴 했어.
와드 받고. 그냥 버스트 해보던가, 어.
어.
얘 텔 탔어.
어.
오공 찾긴 해야 돼. 오공
버스트,
오공 없는 거 같은데
있음.
버스트, 버스트, 버스트.
이거?
아 먹자. 먹었 먹었다 먹었다.
아, 오고 왔어, 오고 왔어, 오고 왔어.
오, 왔는데?
오케이.
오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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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빨랐어, 빨랐어.
뭐야?
나이스.
오케이 버, 나이스 버스트.
아, 오늘
말파 여기 있어, 말파 여기 있어.
나이스.
스마이트가 장난 없네?
말파 텔 없어.
뭔데?
어 이거 그냥 쭉 있자. 내가 top line 쓸게 이거.
자, 이렇게. 어.
야 뭐 눌렸다 물렸다 이거.
괜찮아?
나 풀스게 나 풀스게 풀스게.
야 사진 봐줄래 이거?
아, 나도 풀게, 나도 풀게. 어?
이거 어때? 얘 슬로우 존나 걸려.
자야, 자야, 자야. 말파이트 노공. 자야, 노공, 자야, 노공, 자야, 노공, 자야, 노공, 자야, 노공. 노플, 노플, 노플. 자야, 노플, 노공. 직스, 직스. 직스 노플. 다 죽여, 다 죽여, 다 죽여.
나이스!
끝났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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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끝났다.
아!
나이스.
오, 앞에 잘했다.
나이스!
나이스!
어.
나이스!
어? 나이스.
교수님 착취로 이겨드렸어요 제가.
니
감사합니다!
나이스.
지금 나이스.
감사합니다! 정말 감사합니다!
나이스.
나이스!
나이스!
제제 제제.
아,
제제 나이스. 잘했다 우리 팀.
아, 근데 이 판 bottom도 너무 잘해줬다 근데.
잘했다 나이스.
아, 아타칸에서 미안해요.
아니에요
아니요, 아니요, 괜찮습니다.
아니에요.
좋은 try였어요. 저는 인정해요.
다섯 명.
제가 있었으면 좋았을 텐데 그게 없었어가지고. 근데 교수님 그 착취는 좀 사과를 좀 저희에게 저희에게 사과를 좀 해드려서.
네. 아,
한 번만.
아, 이거 진짜 사과드릴게요.
아, 예, 예,
아, 네, 멘탈 잡아줘서 고마워요, 팀원분들.
아니 누가 나보고 경매 잘못했대.
네, 잘했어, 라데시.
땅우가 왜 제일 그냥 원딜 중에 제일 잘하는데?
아니 좆되긴 해요 진짜. 안정감이 달라.
어,
네.
약간 진짜 전성기 상윤이 보는 느낌. 약간 진짜 존나 안, 안전하긴 하더라.
어떻게 얘가 마스터야?
어. 땅우야 진짜 좋았다.
근데 교수님 저도 마스터긴 한데 마스터가 잘하는 걸지도?
상대 worst?
아니 이 등도 이십사 시간 있어?
그럴걸?
아 진짜 나 그건 몰랐네?
어. 아, 우리는 상대팀의 worst를 뽑아줘야 돼.
저 같은 경우에는
어 그렇게 그렇게.
마대기 장군 한 표 드리겠습니다.
네.
아니 두 판 잘했는데 그 마지막 판이 너무 이게 파멸적이었어요.
빠르게 해주세요. 빠르게 해주세요.
일, 삼 경기 이제 통틀어서 저는 저도 마대기 장군 형님 한번 드리겠습니다.
자, 깐숙이.
저는 만식님이요.
<coughs> 원딜 원딜은요? 네, 이 대 일.
저도 마영이요.
자, 이러면 끝나긴 했지만 서포터의 의견.
아,
네, 들어봐야죠 그래도.
저도 그러면 마... top이 마지막 판엔 너무 터졌고, 그리고 첫 번째 판은 라이즈가 좀 잘려줘가지고 그나마 이길 각이 나왔던 것 같아요.
이해했습니다.
잘하긴 했는데
게임 혼자 했는데 그냥.
아무튼 땅호 씨한테는 이천 개 갈 거고요. 우리 마린 씨는 아마 오늘 해가지고 열여섯 시간 방송하시면 돼요. 열여섯 시간? 이십사 시간, 그러니까 여섯 시간 빼고.
교수님.
네, 익종님.
이런 말하기 뭐하지만 스맵이었으면 졌습니다.
그거는 십 개추 드리겠습니다.
그 녀석이 잘하는 거 인정할게요. 근데 그 녀석이 못하는 걸 제가 해요.
맞아요. 그건 맞아요.
제가 그 녀석의 약간 향기는 나이스게 라인전 할 수 있어요. 근데 그 녀석은 저 못 따라합니다.
그거는 인... 와!
아이고.
아이고 대기리가 또!
야무지게 먹어요.
잘 먹었습니다.
맛있게 먹겠습니다.
야무지게 먹어야 돼.